자, 오늘은 75년생이 2만원으로 암보험 가입을 끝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많고 많은 나이 중에 왜 75년생이냐고요? 제 채널 영상을 보는 시청자층을 확인해보니 50대 여성분들이 가장 많았기 때문입니다. 아무튼 시청률이 가장 높은 50대의 시작인 75년생 분들을 위한 2만원으로 암보험 끝내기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암보험 다 가입했죠? 그 중에서 암진단비 가입 안 되어 있는 분들 없을 거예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드는 생각이 뭐예요? 내가 가진 암진단비 부족하지 않나입니다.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? 아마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. 이런 생각이 들고 첫 번째로 하는 행동이 뭐냐면 암진단비를 가입해야지 이렇게 하고 설계안을 받아보는 겁니다. 그런데 어때요? 비싸요. 그리고 두 번째로 하는 행동이 포기하는 거예요. 아니, 얼마나 비싸길래 포기를 하는 걸까요? 제가 모든 보험회사 코드가 있어서 바로 보험료 비교를 할 수 있거든요. 75년생 여성분 기준으로 암진단비 5천만 원을 넣어봤습니다. 20년 납 100세 만기로요. 얼마가 나오나요? 가장 저렴한 보험이 52,500원, 비싼 보험은 74,300원이죠. 중요한 건 이것보다 더 비싸다는 거예요. 왜요? 이건 암진단비만 비교해 본 거잖아요. 여기에 기본 계약으로 이것저것 붙으면 최소 5,000원은 더 추가가 될 거예요. 75년생 남자는 어떨까요? 가장 비싼 곳은 11만 1,350원입니다. 이러니까 설계안 받아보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도 보험료를 내고 있는 게 있는데 또 5만원씩 7만원씩 넣으려면 부담스럽거든요. 많은 분들이 또 착각을 하시는 게 10년, 20년 전을 생각한다는 거예요. 그때랑 지금이랑 보험료 차이 많이 나죠. 여러분들도 나이가 들었잖아요. 암 발생률을 봐도 20, 30대가 많겠어요? 아니면 50, 60대가 많겠어요? 당연히 후자입니다. 50대면 암 발생률도 높은 나이라 진단비는 비쌀 수밖에 없어요. 아니, 그러면 지금 2만원으로 암보험 끝낸다고 시작해놓고 그럼 뭐 암진단비 1,000만원 가입하라는 거야 뭐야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그럴 거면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찍겠습니까? 당연히 다른 방법이 있죠. 진짜 영상은 지금부터거든요. 지금까지 얘기한 것은 바로 이것을 위한 준비였습니다. 뭔지 한번 보시죠. 75년생이 2만원으로 암보험을 끝내는 방법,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을 가입하는 겁니다. 갑자기 암 치료비 보험? 이게 뭔데? 이게 2만원이야? 너무 저렴한 것 같은데 좋은 보험 맞나? 이건 진짜 설계사인 저도 가입할 정도로 괜찮은 보험이에요. 제가 진짜 보장 좋은 보험만 저렴하게 가입하고 제 고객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. 예를 들자면 1호종 수술비에서 2종 120만원을 가입했다거나 자동차 부상치료비 14급이 80만원이 나온다거나 이런 거 있죠. 꼭 필요한 보험인데 다른 보험보다 어마어마하게 가입 금액이 높은 거. 저 이런 거 찾는 거 좋아하거든요. 설계사가 좋아서 가입한 거면 여러분들은 어떻겠습니까?
2만원으로 진짜 암보험 끝낼 수 있습니다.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이 어떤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암 주요 치료비 보험, 암 치료를 목적으로 암 수술, 항암 치료, 방사선 치료 같은 암 주요 치료를 받고 내가 사용한 치료비의 급여와 비급여의 합산 금액을 보장해주는 게 바로 암 주요 치료비 보험입니다. 이해하셨나요? 그러니까 진단비는 아닌 겁니다. 치료비 보험인 거죠. 근데 제가 아까 암진단비 보험료 어느 정도인지 말씀드렸죠. 어때요? 조금 부담스럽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은요, 진짜 2만원 정도예요. 50세 여성 기준 22,100원이 나오고요. 60세는요, 진짜 딱 2만원. 이래서 제가 2만원으로 암보험을 끝낸다고 했는데요. 어떤 보장을 해주길래 끝낸다는 표현을 썼을까요?
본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일로부터 1년입니다.
먼저 급여와 비급여를 보장하는 항목은 암 치료를 목적으로 한 암 주요 치료인 수술, 항암, 방사선 치료입니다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. 급여 항목은 조금 더 혜택이 있습니다. 암 치료 목적의 검사나 입원, 통원 치료에서도 급여 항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것까지 급여에 포함시켜 줍니다. 일단 암이라는 것은요, 일단 발견이 되면 뭐부터 합니까? 검사부터 합니다. 이게 어떤 암인지, 표적인자는 있는지, 어떤 종류인지 검사를 하고요. 그리고 진단이 내려지죠. 그리고 뭐 하나요? 수술을 할 수 있으면 하고, 수술이 안 된다 하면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시작합니다. 이게 순서인데요. 여기서 발생하는 검사, 입원, 통원치료, 암수술, 항암, 방사선 치료에서 급여 항목이면 다 보장 범위라는 겁니다. 여러분, 매스컴이나 주변 사람들의 사례를 들어보면 누가 암 진단을 받고 항암 치료를 하더라, 중입자 치료를 받는다더라, 다빈치 로봇 수술을 했다더라, 이런 얘기 듣잖아요. 그게 암 주요 치료인 거예요. 내가 암 진단을 받고 수술이나 항암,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그게 암 주요 치료라고요. 이 암 주요 치료비에 해당하는 급여 비용과 비급여 비용을 합쳐서 일정 보장 금액을 넘어서면 치료비를 여러분에게 지급해주는 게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이라는 겁니다. 그럼 얼마부터 보장을 해줄까요? 300만 원부터 해줍니다. 급여와 비급여를 합친 금액이 300만 원만 넘어도 암 주요 치료비 보험에서 치료비를 준다고요. 여러분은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300만 원이나 나올까라는 생각이 들죠. 저는 경험을 해봤습니다. 5년 동안 암 간호를 했고 보험금 청구를 제가 해왔습니다. 1년 안에 급여 비급여 300만 원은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근데요, 다른 회사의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은 1,000만 원이 최소 금액이거든요. 근데 1,000만 원 쓰기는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런데 300만 원은 가능하더라 이겁니다.
그래서 제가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. 자, 300, 500, 700, 그리고 1000 이런 식으로 보장이 가능하고요. 최대 금액은 1억입니다. 그러니까 암 진단을 받고 연간 1회 300에서 1억 사이의 급여와 비급여 합산 금액을 보장하는 거죠. 언제까지? 암 진단받고 10년 동안. 다른 회사는 5년인데 여기는 10년이에요. 두 배 차이입니다. 어떤 걸로 해야겠어요? 당연히 이거 해야죠. 최소 300만 원부터 시작이고 10년 동안 보장을 해주는데, 그쵸? 그리고 여러분 표적 항암 치료나 중입자 치료 많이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. 다들 뭐래요? 비싸다고 하죠. 실제로 비싸요. 중입자 방사선 치료를 예를 들어 볼까요? 연세 세브란스 병원의 중입자 치료가 작년 4월부터 시행됐는데요. 올해 5월에는 회전량 중입자도 들어와서 더 다양한 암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. 이 전립선만 하다가 췌장, 폐, 간암도 치료받을 수 있다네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중입자 치료는 현재 비급여 항목이고요. 세브란스 병원에서 공개한 비급여 치료비를 보니 최소 1,000만 원에서 비싼 건 5,500만 원 정도나 합니다. 5,500만 원은 진짜 부담스럽지 않나요? 여러분 암진단비 5천만 원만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. 중입자 치료 가장 비싼 거 받으면 진단비 5천 쓰고 사비로 500만 원을 더 써야 하는 계산이 섭니다. 75년생 여성분 기준 암진단비 5천 얼마였어요? 5만원, 7만원 했죠. 남자는 8만원, 11만원 정도 하고요. 암진단비는 진단받으면 바로 보험금이 지급되는 건 장점인데요. 50, 60대 분들이 가입하기는 현실적으로 조금 부담스럽습니다. 어차피 암 진단을 받으면 많은 사람들이 암 주요 치료를 받습니다. 아산병원 통계를 한번 볼까요? 암 수술도 수술이지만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가 훨씬 많습니다. 수술, 항암, 방사선, 암 주요 치료죠. 암 치료의 메인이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암 진단 후 치료를 받게 될 테고 내가 사용한 급여와 비급여의 비용을 암 주요 치료비 보험에서는 돌려준다는 개념이에요. 더군다나 중입자 방사선이나 표적 항암 치료제는 아직 비급여 항목이 많고 고액의 치료비가 필요한데요. 이 치료 비용을 진단비만으로 커버하기에는 조금 버겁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런데 암주요 치료비 보험이 있으면 어때요? 매년 300에서 1억 사이의 치료비를 보장받을 수 있고요. 암 진단 이후 10년 동안이나 지켜줍니다. 근데 보험료 얼마였죠? 2만원대예요. 이래서 제가 2만원으로 암보험을 끝낸다는 표현을 쓴 겁니다. 여러분, 진단비는요, 치료비로도 사용하지만 생활비로 사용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암 진단을 받고 일을 그만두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. 생활자금으로 사용하는 게 맞아요. 그런데 고액의 치료비가 들어가는 치료 방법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진단비로 대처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. 저는 저렴하게 암주요 치료비를 가입해서 수술이나 항암, 방사선 치료 돈 부담 없이 받으시는 게 좋다는 생각입니다.
진단비는 생활비의 역할을 하게 두고 암치료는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이 해결할 수 있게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자, 내용 정리하겠습니다. 75년생이 2만원으로 암보험을 끝내는 방법. 정답은 암 주요 치료비를 가입한다고요. 제가 추천하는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, 급여 항목의 수술, 항암, 방사선은 물론이고 그 외 검사나 입원, 통원 시 급여 항목은 모두 보장해줍니다. 다른 회사의 상품은 급여라도 수술, 항암, 방사선 외에는 보장이 안 됩니다. 두 번째, 최소 300만원부터 보장한다. 300, 500, 700 구간이 있어서 작은 비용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다른 회사의 상품은 최소 1000만원부터 보장을 합니다. 세 번째, 암 진단일로부터 10년 동안 넉넉하게 보장을 해준다. 다른 회사의 상품은 암 진단 후 5년 동안만 보장을 해줍니다. 자, 네 번째, 75년생 50세 기준 보험료는 2만원 정도입니다. 20년 납 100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합리적인 금액이에요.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어떠신가요, 여러분? 진짜 2만원 정도로 암보험 가입을 끝낼 수 있겠죠? 매년 1억 한도로 암주요 치료비를 보장해주니까 중입자나 표적항암 치료도 마음 편하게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. 최소 300만원부터 보장하니까 고액의 치료가 아니더라도 보장받을 확률은 높습니다. 저는 이 정도 보험료에 이 정도 보장이라면 가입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고요. 추천드린 암주요 치료비 보험 상담을 받고 싶으시다면 영상 상단에 제 전화번호나 영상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상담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 제가 직접 상담해드리고 설계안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주변 분들도 아실 수 있게 영상 공유도 해주세요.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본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일로부터 1년입니다.